오늘은 duplicator 플러그인을 활용해서 지금 보이시는 이 데모 웹사이트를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러그인에서 새로운 플러그인을 추가하기 누르시고 duplicator를 누르신 다음에 지금 설치하기를 누르시면 플러그인이 설치가 됩니다. 플러그인을 활성화하시고 메뉴에 생성된 duplicator 패키지를 클릭하신 후에 서버 compatibility를 확인하셔야 돼요. 즉 여러분의 서버 환경과 지금 이 플러그인에서 원하는 환경이 맞는지를 확인하는 거고, 이 녹색 불이 들어온 건 다 맞다는 거예요. 저는 환경이 맞으니까 close를 하고 이 버튼을 눌러서 여러분의 이삿짐을 싸는 겁니다. 클릭을 하신 다음에 이 이삿짐에 대한 name을 하시고 move라고 할게요. 그 다음에 duplicator test. 이 노트는 뭐 간략한 노트예요. 이 이삿짐에 대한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여러분 이삿짐의 사이즈를 보여줘요. 저는 48메가 3200개 파일 그리고 428개 폴더를 이전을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Create Package Set을 누르시면 duplicator가 알아서 이삿짐을 싸줍니다. 자, 이삿짐을 다 쌌고요. Installer와 패키지를 눌러서 여러분의 데스크탑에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. 복사를 할게요. 자, 두 가지 파일을 다 다운로드 받으셨으면 그 파일을 이전하고자 하는 웹사이트에, 저는 이전하고자 하는 웹사이트가 test-dev고 이 test-dev에는 워드프레스도 안 깔려 있어요. 아무것도 안 깔려 있는 사이트예요. 즉 root 디렉토리에 아무것도 없어요. 그래서 이 root 디렉토리에 제가 방금 다운로드 받은 두 가지 파일을 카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파일 두 개를 넣고 제가 포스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install.php를 누르시면 이렇게 installer가 생성이 표시가 됩니다. 여러분의 MySQL 서버 정보를 넣으시고, 자, 동의하는 글을 누르신 다음에 run을 누르시면 install이 진행이 됩니다.
한 다음에 Run Deployment를 누르시면 warning 메시지가 나오고 진행을 하시겠다고 누르시면 그때부터는 이삿짐을 새로운 웹사이트로 옮기게 됩니다. 워드프레스부터 테마, 플러그인 모든 설정까지 다 옮기게 됩니다. 자, 자동으로 현재 old한 세팅의 것을 새로운 세팅으로 변경을 해주는 거예요. 아까는 HwangC dev였지만 지금 test dev로 모든 설정을 다 변경을 해주는 거죠. 그 다음에 run update를 누르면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. 에러는 없고요. permalink를 변경하고 install 파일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모든 웹사이트를 테스트를 하는 기능입니다. 볼까요? 고유 주소를 글 이름으로 원래 거와 동일하게 이미 되어 있어요. 하지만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셔야 되겠죠. 저장, 한번 저장하시고 다시 install에 오셔서 delete installer file 하시고 모든 파일을 다 삭제하죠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test entire site, 모든 사이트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거예요. 즉 test dev에서 도메인 이름도 바뀌었고 호스팅 서버도 다르지만 duplicator 플러그인을 활용해서 편리하게 여러분의 웹사이트를 이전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